아, 서현,
다정이 십만 킬이야.
서현이가
팀은 더 구린데.
누가 십만 킬이야?
아, 다정이.
아, 다정이.
가정
어, 다정이 십만 킬이고 서원이는 많아.
신속, 걔네 신속.
가자, 가자, 가자.
조!
이 번 가, 이 번.
안포!
나야.
이 번 버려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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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삼, 삼, 삼,
깨졌어?
와,
삼, 삼.
누구야?
삼 더 돈다.
공격할 수 없어요.
슈퍼 빠졌고.
어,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삼 번 치고 있어요.
다시 한번 돌아.
행정관 안 먹었다.
응, 알아.
대상이
한번 컷.
다이, 일 번.
잘못됐어요.
일 번, 일 번.
일 번 치는 중.
와, 씹혔다, 생자.
아, 소부 한 번 더.
어.
소부.
떴다. 일 번 떴다.
삼 번 일어났고, 삼 번.
철가 버려. 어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다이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삼 번 컷. 일.
나도 저 뒤에서 프리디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어.
마우스 피디.
괜찮아, 괜찮아. 일 번 갈 준비, 일 번 갈 준비. 일 번 고, 일 번 고.
이번 뛰는다.
나 나무.
오케이.
얘를 소부
아, 스킬이 안 나가.
다이, 어.
받았어.
아, 스킬이 안 나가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에이,
어, 어, 이런, 움직이면, 움직이면.
일 번도 소부 받았어, 일단.
이 번 잡아. 잡았다.
일 움직임.
오케이, 일 바로 가, 바로 가.
대상이 공격할 수 없어요.
다이, 삼 다 주고, 사 번.
오빠 행동은 먹어?
먹었어, 먹.
우리도 돌아.
음.
온다.
자, 이 번 간다.
루멜 진호.
이 번.
공, 거리가 멀어요.
넘어져.
이 번 간다. 계속 이 번이다.
어,
오케이. 힐빨, 힐빨, 힐빨 버텨.
나 도는 중. 나 도는 중.
어.
도는 중.
검성도 계속 친다. 검성도 형 계속 쳐.
어, 나 도는 중.
형도 쳐야 돼, 그냥. 돌지 마, 그냥. 이 번 가.
공격할 수 없어요.
가고 있어.
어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다정도 이 번 가.
있어.
계속.
공격할 수 없어요.
방금 꽂고, 단지 꽂고 좋아.
음. 치고 있어. 이 번 치고 있어. 생자.
오케이.
나 나무.
어.
어, 이 번 간다.
뚜순이.
나다, 나 생치중이야.
나 자, 나 자.
와.
아이고, 치중에 녹였네. 일 번으로 바꿔.
방패 쏜다.
일 번으로
나 뭐야?
방패.
바꿔줘, 일 번으로.
나 자.
기포.
나 자.
나 잔다.
풍 못 뺐다. 아.
내가 찍었어, 뚜식이.
어. 일 번 갈게.
이거 떴는데?
예, 가는 중.
아, 나 녹아.
또 자빠진다고?
나 못 일어나?
찍어줄. 뚜순이 찍어줄 사람.
내가 찍어.
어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아, 죽었다.
못 땄어?
어.
어, 일 번.
나 기절.
도는.
나 기절.
안 돼.
죽었다, 죽었다. 일 번 마폭이야. 환영, 발목 던졌고.
그냥,
들어와, 들어와.
대 사용할 수 없어요.
밴디.
애들 납치, 납치.
빠졌다.
빠졌다. 들어와, 다시.
헐.
찾을 수 없어요.
일 번이야, 일 번이야.
다시 발목, 아유, 발목.
저 뒤에 멀어. 완전 멀어.
오케이, 버려.
못 남았네.
이 번 가요.
존나 멀어.
이 번 발목.
일 번 왔다, 일 번
왔어.
발목.
왔다, 일 번 왔다, 일 번 왔다.
일 번 치는 중.
오케이, 가서, 오케이, 오케이.
어요.
일 번 컷.
다이, 이 번, 이 번.
잘못해요.
대, 공, 공격할 수 없어요.
이 번 전방.
이 번 전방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일 번 아직 안 일어났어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어, 내가 봐줄게.
어.
나.
대상 공격할 수 없어요.
일이 일어났고, 일, 일. 나 나무, 나 나무 들어와.
넉백, 넉백.
넘어져.
사이, 삼 번. 삼 번 간결.
나 떴다, 충이 없어.
아, 안 돼.
못 살려?
한 번 더 공격.
치는 중.
내가 찍었어, 언니.
어.
응.
삼 번 치는 중.
어, 한 번 치는 중.
일 번 일어났다.
일 번, 일 번 부활, 부활 받았다.
아직 일 번 움직였어, 움직였어.
일 번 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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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받아, 치는 중.
꼭.
일 번 넉백.
나.
사이.
자.
떴다.
이 번 간다, 이 번 간다, 이 번 충이 없다.
나 소보 넣어볼게. 돌아.
아니, 뚜락이 내가 살릴게. 이 번 가.
이 번 가는 중.
사이, 삼
다음, 삼 번.
삼
번, 삼 번.
있어요.
번, 삼 번. 일 번 일어났어.
일 번 움직였다, 일 번 움직였다.
나.
대상이
사이, 삼
일 번 컷.
나 띵.
삼
번, 삼 번, 삼 번.
삼 번, 삼 번, 삼 번 딸피.
번 그대로, 삼 번, 삼 번 그대로.
전방 들었다, 삼 번.
육 번이다.
도, 도,
오케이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호부 주라 그래.
사 번이 서버.
대, 거리가 멀어요.
어, 줘, 줘, 줘. 호부 줘.
거리가 멀어요. 공, 대상이 멀리 공, 공격할 수 없어요.
어차피 딜 못함.
이거,
육 번 충에 지금, 응.
포기했어. 일 번 그냥 갔거든.
응.
공격할 수 없어요.
아, 이거 이렇게, 이렇게 안 죽어?
어, 전번대로 죽으니까.
넘어져라, 이.
그러네요. 일 번.
일 번 왔다. 일 번 가, 일 번 가.
일 번 치는 중.
나.
사이.
자.
삼 번.
이 번 아직 안 오면 삼 번 치다가 이 번 오면 바로 갈게. 삼 번 치다가.
이 번 온다.
어.
애들 다시
이 번 온다.
어.
보는 중.
이 번
이 번.
이 번 고, 이 번 고, 이 번 고!
온다.
이 번으로 들어와. 넉백.
치는 중. 이 번 치는 중. 이 번 컷, 삼 번.
사이, 다시 삼, 다시 삼. 일 번 아직 안 움직였다. 일 번 움직였다. 일 번 움직였다. 멀다. 버리고.
아이고, 벌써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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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안으로 들어와. 삼 번.
마무리.
사이, 사 번.
대상이 맞지 않아요.
일
거리가 멀어요.
오케이. 일 번 왔다.
들어와.
일 번 왔다.
일 번,
영동.
갈 때까지.
넉백. 마무리. 다 죽었고. 사 번.
왔어, 신차.
이것들 열두 시에 패치해놨나봐.
온다.
진짜 줘요.
올려줘.
빨리 줘, 빨리 줘.
줘.
일 번.
일 번 깊다.
나.
맨디.
어, 환영 빠졌고, 충에 빠졌고.
거리가 멀어요.
아.
충에 빠지면 띄울게. 아,
어.
어.
그냥 죽여. 그냥 죽여.
나다.
잡았고.
잘못된
자, 이 번.
어. 이 번 못 죽였다.
대상이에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.
이 번 발목, 이 번, 삼
삼 번 뛴다.
삼 번, 삼 번.
번, 삼
어, 삼 번.
아이고, 다 강보네.
번 볼게.
공격할 수 없어요.
다 강보란다. 균이구나.
아,
뚜순이 맞아, 뚜순이 맞아. 나 못 일어나.
어, 못 잡았지.
삼 번
뚜순이
삼 번 못
딸피.
침묵이야.
잡았지.
나 침묵이야, 침묵.
근데 올려, 저기, 저기 할 게 없어.
일 번, 일 번 움직였다. 일 번 움직였다.
나 뭔, 나 어떻게 안 돼. 제발 한 번만.
일 번, 일 번.
컷.
어, 오케이.
딸피, 자.
저 씹었어. 삼 번, 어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팔곱 씹혔다. 오케이.
사 번이?
삼 번 줘. 삼 번 가, 삼 번 가.
애들 소부 들어갔어?
똥땡했어.
어, 일 번, 아직, 아직, 아직 안 움직임.
어, 나 죽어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또 죽는, 또 죽는다. 일 번, 일 번.
삼 번, 삼 번 갈게.
수폭. 일 번, 일 번. 아, 멀다.
다시 올게.
버려, 버려, 버려.
어.
넘어져.
어, 어, 넘어졌다, 넘어졌다.
어.
딸피.
다이. 어, 사 번 한 번만 봐줘요.
잘. 삼 번.
사 번 한 번만.
아.
사 번 한 번 볼게요. 사 번 한 번 볼게요.
나다.
사 번 볼게요.
나 충이 없어.
다이. 오 번 볼게요.
짤.
오 번 볼게요.
일 번 컷.
오 번 볼게요.
아.
넉백.
대, 거리가 멀어요.
아, 늦었다, 내가.
자, 충이 없고.
끝나면 파동 한번.
오케이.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안 돼.
파동 고.
가는 중, 가는 중.
다이.
나났어.
컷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어.
삼 번 간결.
오케이. 마무리. 됐고, 이 번.
일 번 왔어, 일 번.
어, 일 번 다시 일 번, 일 번. 일 번 넉백.
거리가 멀어요.
어. 짤.
다이, 이 번. 음, 일 번 간다.
일 번 말고. 밴디. 또 도망간다.
아, 정확했다. 디디디디. 이 번 현재, 이 번 현재.
거리가 멀어요.
이 번 발배.
일 번 다시 들어온다. 봐.
나 너,
왔다. 일 번 왔다.
나 나무야?
일 번 밴디, 중앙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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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, 버려. 이 번 치고 있을게.
거리가 멀어요.
멀리 갔다.
아!
이 번 딸피.
아니, 소부?
아이고, 못 잡았다. 일 번 다시 가.
잡았어.
어.
일 번 뛰었어. 일 번 뛰었어.
아, 늦다.
아, 못 들어가, 못 해, 나.
나 다시 올게, 개겨.
아, 늦어.
어.
공격할 수 없어요.
넘어져, 다시.
뚜순이,
아, 방어. 안 돼.
어, 이 번 다시.
자, 이 번.
일 번을 너무 의식하고 있었구만.
우리 팀이 없어.
방금 잡을 수
뚜순이
이 번 때렸어.
있었는데.
찍어줄 수 있으면 찍어주지.
나, 나 못 찍어.
찍었어, 내가 찍었어, 또지.
어, 잘했어.
어. 이 번 간다. 이 번 전방이다. 바꿀게. 일 번, 일 번.
어, 삼 번. 일 번.
뛰었어.
아, 진짜 한 번만, 제발.
잘못된
다이.
어, 한 번만.
대상이에요.
어, 삼 번 갈게. 삼 번.
캐릭이 안 일어난다.
삼 번, 삼 번, 삼 번.
넉백. 간결 한 번 더.
다시 올게, 나 다시 올게.
마무리 안 되나? 마무리 안 되나? 일 번, 일 번, 일 번 바꿔.
어.
그냥 일 번 바꿔.
또 언제 점사한다.
일 번 빠졌어.
아, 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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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쬐어.
한 번.
어, 삼 번 간다. 일 번 들어온다. 들어왔다.
어.
들어왔다. 일 번 들어왔다.
잘못된
다이.
자.
대상이에요.
다시 삼, 다시 삼.
와, 씨.
삼 번.
삼 번 바꿨다, 삼 번.
오케이. 이 번으로 바꿔요, 그러면.
넘어졌다. 어.
이 번으로 바꿀게요. 이 번 균 빠진다.
막았어. 간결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좋았어.
뚜순이.
일 번 봤어. 일 번 봤어.
마무리!
일 번 봤어.
이거 안 되네.
일 번 컷. 일 번 봐야 돼. 일 번, 일 번.
일 번 다시, 일 번 다시. 쬐다. 버리고. 이 번.
해줄 있으면 돌려.
이 번, 이 번. 이 번 넉백.
이 번 넘어져.
아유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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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이. 일 번 왔다. 아유.
일 번 버리고, 삼 번.
올 거야, 안 올 거야! 삼 번, 삼 번, 삼 번.
사 번 소부 중. 사 번 소부 중.
일, 일 번.
일 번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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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애들 일어나서 다.
자,
간다, 간다.
잡았다. 이 번, 이 번, 이
나 넉백,
이 번부터.
번, 이 번.
나 띵, 나 띵.
이 번, 이 번.
자, 삼 번.
이 번 컷.
긴 말해봐, 긴 말.
나 계속 점, 나 계속 점이야.
공격할 수 없어요.
어, 간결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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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언제 왔을 때?
일어났어.
오케이.
대상이
짤.
다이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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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잘못됐어요. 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이거,
다이. 사 번, 사 번.
저기 호범님, 때리지 말아주세요.
이렇게 말하는 거야, 뚜순이.
아직 들어가지.
야, 씨.
아, 그런 거 더빙으로 하라고.
어. 자, 올려, 올려.
띵자까지 다 켰다.
자, 들어와. 자, 사 번.
아, 못 녹였다.
어이씨. 아, 생각,
사 번 방어, 방어, 방어.
방어야, 방어.
띄울게, 띄울게, 띄울게.
방호.
사 번 띄웠어. 들어와.
다시 뛰었어.
와, 불사. 그 사이에 불사 썼어.
아,
망했다. 망망.
어, 호버필로 버텨버리네.
아, 근데 치우도 있어.
치유 있어. 투치해야 돼.
치유.
아.
응.
자, 간다. 자, 둘, 삼, 고. 이 번 간다, 이 번 간다.
이번 발목.
와, 이걸 못 녹여?
효검이야, 이번에?
어.
전방이야. 버려야 돼.
이번 발배.
일 번 가야 돼. 일 번 가야 돼.
어. 아유, 움직여라, 움직여라.
떴다. 어이? 아, 떴는데.
뛰었어.
일 번.
인강.
나 소부.
육 번이다.
응.
맞죠?
버려.
버려.
이 번 가, 이 번 가, 이 번 가.
아,
아, 침묵
이번 안 넘어지나?
광격 꺼졌고, 광격
때문에 방어,
넘어져.
꺼졌고.
일 번 왔다.
방어 썼다.
못 녹이지. 일 번 갈게요.
어. 나무.
나 나무.
다이. 이 번 다시, 이 번 다시.
자, 이 번.
이 번 넘어졌고. 한 번 더.
간결 한 번 더.
육 번 충에 지금 빠짐.
전방에 안 녹아. 삼 번 간다. 삼 번 간다. 일 번 아직 안 움직였어. 삼 번, 삼 번.
넘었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딸피.
다이. 삼 번.
삼 번.
삼 번 넉백.
아, 일어나, 캐리가.
다이.
자, 이 번.
어, 이.
간결.
한 번 더.
내 소부 또 받았어?
어. 이 번 못 잡아도 일 번 움직이면 일 번이야. 일 번 움직였어.
오빠
일 번
일 번.
움직였어.
움직였어.
나 너 빼.
버려.
아, 버려.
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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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 번 가자.
어, 어, 나 잠깐만.
간결.
아, 침묵이야, 나.
균도자 오면 켜, 그냥. 삼 번.
어.
얘네도 켰다.
일 번.
일 번 왔다. 날 재운다고?
우리 치유 둘 다 없어?
어, 잡아, 잡아! 잡았다!
자,
어.
잡았어, 잡았어.
누구가? 이 번?
아, 아, 내가 죽었어. 씨.
몇 번?
빨리 해봐.
이 번. 이 번, 이 번.
삼.
맞다.
죽었다. 우리 죽었어.
다이.
이 번 딸.
네.
그냥 또 일어났어.
삼 번.
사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 일어났어.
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어?
가야지.
빨리 와.
아, 이쪽이 아니네? 아, 잘못 갔어. 반대로 갔어.
갈 데가 있어? 한 군데밖에 없잖아. 아.
아, 그러니까 우리 쪽.
아우.
아, 씨.
다 죽었네.
아이고,
오지
다 죽었다.
까비.
아이고, 괜히 갔네.
마, 오지 마.
다시, 자, 둘, 삼, 고.
오케이.
이 번이다, 이 번이다.
어, 저.
이 번.
지옥의 바람 뚜검.
못 녹였어. 일 번을 바꿀게요.
뭐였어?
일 번을 바꿀게요.
어. 일 번 발목.
어.
아이고, 씨.
일 번 뛰었다.
대, 대상이 없어요.
일 번 아예 빠졌어.
아,
또 빠졌어.
어.
이 번.
눈치 보고 있다. 이거 이 번 치고 있다가.
일,
이 번 넉백.
어.
일 번 왔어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아, 다시 왔어. 나 나무 들어와. 끊었고.
다이. 어,
일 번 컷.
간다.
이 간다.
바로 이 번 가자.
어.
이 번 넉백 간다, 이거.
어.
사 번이 소부 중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아이고.
너배 한 번 더. 마무리. 다이.
자, 삼 번.
일 번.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띵.
다이.
이 번 자.
삼.
이 번.
잘못된 대상이에요.
사 번.
사 번.
아니, 내가 어, 치고 있었네.
오 번 도망간다.
<laughs> 아, 신차다,
온다.
온다.
신차.
엄청 온다.
들어와. 일 번 스포.
폭이다.
어.
나 광호.
멀리 있...
캔디.
아, 멀어.
맞으면서 깐다, 이거.
다이.
자.
어, 깠어.
어, 이 번 버려.
깠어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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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소부 오 번.
삼 발목. 아니, 나 이번에 날랬다, 모르고.
오 번 소부 땡겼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. 일 번.
철갑, 철갑. 딜해, 그냥 딜해.
거리가 멀어요.
가는 중. 짤.
다이. 어, 이 번. 이 번 진마 꺼진다. 꺼졌다.
이 번 방, 전방.
어, 전방 들어왔다. 삼 번, 삼 번, 삼 번. 바로 옆에 삼 번. 다이. 이 다시.
일 번.
아직, 아직. 아직, 아직.
아니, 아니, 안 주겠다, 안 주겠다. 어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일 번.
뛰었어.
넉백.
아, 그 자리.
넘어져.
이 다시. 어, 삼으로 바꿀게. 삼으로, 삼으로.
응?
대상이 잘못됐어요.
다이. 이 번.
이거 타임 못 잡았다, 내가.
거리가 멀어요.
전방이다. 그냥 딜해.
공격할 수 없어요. 대상이 잘못됐어요.
바지향이 조금 관심 받고 갔으면
온다,
온다, 온다.
고고고.
왔어.
좋겠다.
일 번.
일 번.
육의 뚜띠.
일 번 붙어야지. 버려.
웃고 있어.
음. 뒤에, 뒤에. 이 번.
이,
나 회가 왔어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이 번 넉백.
이 번.
나,
이 번큼 질렀는데 안 죽어?
뛴다, 뛴다, 뛴다. 방패.
어, 일 가, 그냥. 일 가.
일 번.
다이. 다시 이.
거리가 멀어요.
넉백.
나 띵?
다이. 삼 번.
삼 번도 넉백. 아이고, 안 됐다. 주위에 균이 있네? 아, 켰구나, 그냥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나 어디까지 가냐?
거리가 멀어요. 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일 번 가운데 왔다.
어,
일 번 와 있어.
나 띵?
오 번, 오 번 갈게.
온다.
오 번 갈게.
움직였다. 움직였어, 수포.
다이.
이 번.
이 번 간다.
맞잔다고, 이렇게?
아, 넉백.
삼 번.
삼 번.
아우, 균이라 스턴이 안 걸리네.
사 번.
야, 잠깐만, 저 오 번 벌써 쬐는데?
어?
보내줘. 삼 번 간다. 아우.
삼 번 간다. 나 맞는 중.
삼 번.
나. 마도가 나.
어.
넉백.
마무리. 안 되냐?
오 편 달어?
삼 번 띵이. 응.
피가 안 달어.
아, 나
이 번이다.
어, 일 번을 바꿀게요.
땡이야.
바꿀게요.
침묵.
안 된다.
방방인가 본데?
아, 어.
어.
나 다시 올게.
공격할 수 없어요.
넘어갔다.
나 애들 뒤로 빼는 중.
버려, 버려, 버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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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삼, 삼, 삼.
어, 나 스킬 좋아.
이, 나 쪽에 왔어.
삼, 삼, 삼.
삼, 음.
대 공격할 수 공격할 수 없어요.
나 불사.
아, 멀어.
일 번 온다, 일 번 온다. 일 번 왔다.
몰라, 면제.
아유.
수 없어요.
일 번 왔다,
아,
아, 죽었어.
일 번 왔다. 다이. 이 번 다시, 이 번
대상이
나다.
다시.
잘못됐어요.
어, 이 번이요.
이 번? 어.
어, 나 스킬 발했어.
딸피.
전방 들어갔다. 버려. 삼 번.
면,
삼 번.
아, 나 바로, 나
대상이 멀리 있어요.
한 번 더 빼.
바로다. 아,
얘는 면제야. 신차 안 왔어?
안 왔어, 일 분.
삼 번 가. 제발, 제발. 아, 또 날렸다.
딸피.
이런.
어, 나.
우리 가는 중, 가는 중. 가는 중, 제발.
나 방어.
삼강.
어, 풀어줄게.
어.
일 번 가?
음, 일 번 가고 있어.
가는 중.
일 번 멀지? 이 번 갈게요.
어.
나.
일 번.
대상이 멀리 있어요. 잘못된
일 번 짤.
어, 다시 이, 다시 이.
대상이에요.
내가 멀리 돌았나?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스킬이 없어.
<laughs> 다시 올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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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올게.
일 번 발목. 이 번 발목. 팔백까지.
좋았다, 생주.
대상이
사, 이, 삼.
자, 삼 번.
맞지 않아요.
사, 이, 사 번.
아홉.
딱 왔어, 생주가 지금.
나이스였다.
너 빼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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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간다. 사 번이다, 사 번이다!
치유.
쭉.
방호.
방호.
잡아, 그냥. 방호 끝났어. 오케이, 오케이.
뛰었어, 뛰었어.
나 다.
오, 수포. 잡았어. 오 번. 오 번 넉백.
거리가 멀어요.
와!
사, 이, 일 번, 일 번.
나 서브.
일 번.
어,
대 거리가 멀어요.
씨, 전방 들고
나.
대상이 잘못됐어요.
친 건데.
버려. 이, 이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좀 멀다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사 번.
어. 일 번 들어와.
일 번 들어와. 일 번 들어오는
어, 일 번 들어와.
어, 일 번 바꿨다.
중.
어.
아, 안 들어올 거야?
대상이 멀리 있어요.
발목, 발목, 발목. 들어와.
들어왔어?
뒤로 빠졌다.
아, 씨, 상치 쿨.
자, 이 번.
사 번 갈게. 사 번 가.
나 너 충이 없어?
사 번?
사 번 가, 사 번.
사 번.
오케이, 오케이.
신속이다.
넘어졌어, 사 번.
찍을게요.
아, 스킬이 없어.
어, 나 여기 왔어.
대상이 잘못됐어요.
오 번.
저 끝에까지 갔다 왔어.
뭐 어딘데?
오 번, 오 번.
나 방어.
공격할 수
나 못 찍어주지?
누가?
없어요.
난 없어.
찾을 수 없어요.
어. 아, 끝났어.
야, 씨, 뚜순이 언제 이렇게 됐어?
어?